뜸사랑 예비반 제사 강 경혈암기 수태음 폐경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앞에, 전에 외웠듯이 폐대일비 심서방신에서 폐가 맨 처음 시작하죠. 그래서 이제 폐를, 폐의 혈자리를 외, 음, 폐경의 혈자리를 외울 거예요. 어, 폐경의 원래 전체 이름은 수태음 폐경맥입니다. 보통 수태음 폐경까지만 이렇게 쓰고요. 근데 어, 경맥의 흐름에서 양경맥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고 음경맥은 아래에서 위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는 좀 태음경이니까는 아래에서 올라가는 걸로 해서 어, 몸통에서부터 시작해서 손끝으로 어, 진행하도록 되겠죠. 그래서 어, 보면 중부, 운문, 천부, 협백, 척택, 공채, 열결, 경거, 태연, 어제, 소상 이렇게 나눠집니다. 자, 요건 열한 개밖에 안 되니까는 금방 외우겠지만 그래도 요거 두 개는 보통 상, 어, 잘 이건 빼고 외워볼게요. 저는 외울 때 어, 폐 가운데 구름, 구름문이 있는데 크기는 어, 일 척 정도로 공기가 채워져 있다. 이 구멍을 만들기 위해서 불겨울로 태웠는데 태운 어제일을 소상히 얘기해보라 라고 외웠어요. 음, 뭐 말도 안 되는 막 얘기들일 거예요. 앞으로도 나오는 얘기들이 막 말도 안 되고 뭐 이걸 이렇게 이 얘기로 어, 외워야 되나 라고 하는데 저는 이거로 의지해서 어, 여기에 의지해서 외웠어요. 뭐 더 좋은 거 있으면은 그런 얘기를 만드시거나 뭐 이렇게 해주시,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꼭 이걸 따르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림화한 것인데 저는 머릿속에 어떻게 그렸냐면 폐가 이렇게 있고 거기에 구름구멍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구름구멍이 있는데 그거의 사이즈가 구름구멍이 이렇게 있고 그거의 사이즈가 어, 일 척이다. 어, 그리고 공기가 채워져 있죠. 공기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 구멍을 만드는데 열결을 쓴, 열, 열경을 쓴 거예요. 불거울을. 불거울로 태운 어제일을 소상히 얘기해봐라. 그러니까 생각한 건 그거죠. 누가 왔는데 폐 모양의 구멍이 난 거죠. 어, 어쩐 일이 어떻게 된 거지? 이렇게 해서 물어봐라. 이렇게 그런 걸로 외워봤어요. 그냥 요 그림 머릿속에 있으면 그나마 이 스토리는 유지가 되니까 외우시는데 어떨까 합니다. 어, 어, 이야기는 말이 안 되죠. 근데 앞으로도 더, 더 황당한 얘기들이 만들어질 거예요. 음, 황당한 얘기를 즐기시면 그 저랑 같은 방식으로 외우시게 될 거예요.